오늘 시편 오십오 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 둘째 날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고난과 이 시편은 어떤 연관이 되는 걸까요? 여러분, 시편은요, 예수님이 가장 사랑했던 성경 가운데 하나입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이 인용하시는 대부분의 성경은 신명기고요. 예수님이 기도하는 대부분의 성경은 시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신 그 십자가 위에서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비탄시로 기도하셨습니다. 그 비탄시는 바로 시편 이십이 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많은 복음서에서 신명기와 그리고 시편을 가장 많이 인용하시고 그것으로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 다만 이것을 다윗의 시, 다윗의 사건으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삶을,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을 어떻게 그리고 있는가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편이 훨씬 더 전에 지어졌지요. 그런데 그 구약을 해석할 때 구약을 구약으로만, 구약 시대의 삶과 정황으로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편이 훗날 오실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님에 대한 예언과 예수님에 대한 기대와 예수님에 대한 감사와 신앙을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저자는 바로 성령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구약은 이스라엘의 역사로 읽고 신약은 예수님의 이야기로 읽는 것이 아니라 구약은 오실 메시아인 예수님에 대한 기대와 예언으로 읽고 신약은 오신 메시아인 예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으로 읽는 것입니다. 그렇게 읽을 때에 성경을 올바로 충만한 의미와 온전한 의미를 건져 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오십오 편은 가장 대표적인 비탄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너무너무 지금 마음이 아픈 거예요. 지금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고 마치 정말 세상이 무너질 것 같은 공포와 두려움 그리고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과연 이 사람이 누구냐는 거죠. 이 사람이 누구냐? 일차적인 이 주인공은 다윗입니다. 다윗의 지금 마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픕니다. 두렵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윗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훗날 오실 메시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하여 겪으셨던 고난을 이 본문 가운데서 보는 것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자, 이 기도가 너무너무 지금 절박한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게 언제일까요? 이 표제어에는 이 상황이 제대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예측하기를 이것은 오십사 편에서 이어지는 내용, 즉 다윗이 자기의 동족들을 구하러 갔다가 도리어 그들에게 배신당하는 그일라와 십광야에서의 그 배신, 자신은 도와주려고 갔고 그들을 살려주려고 갔는데 오히려 그들은 자기를 배신하고 팔아버리고 밀고했던, 그리하여 죽을 위험에 처했던 바로 그 상황이 아닐까라고 봅니다. 또는 그 아들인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을 배신하고 죽이려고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오는 그 상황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다윗도 물론 참 괴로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을 만약에 예수님의 기도로 본다면 어떨까요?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그 고난주간을 보내시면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던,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던 그 주님의 기도로 본다면 어떨까요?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여러분, 이것은 참으로 믿음의 기도입니다. 주님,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기, 귀를 기울여 주세요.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여러분, 숨는다는 말이 뭡니까? 숨는다는 건 안 보이는 거 아닙니까? 안 보이는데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내가 분명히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안 보여요. 분명히 기도하는데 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왜? 숨어 계시다는 거죠. 왜 숨습니까? 여러분, 자녀가 부모님을 찾는데 부모님이 안 보여요. 그런데 부모님이 숨었다면 왜 숨은 거예요? 아이를 깜짝 놀라게 해주려고. 어떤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지금 보여주면서 아이야 이거 사왔다 보다 더 좋은 것을 줄 때 부모님은 숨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정말 기대하고 찾고 한참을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라고 찾을 때 짠 나타나서 자, 네가 정말 좋아하는 이걸 사왔지? 라고 보여주는 그 부모님의 마음을 지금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죠? 확실하게 주님을 의지하면서, 그러나 주님, 저에게 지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숨어 계시죠. 저에게 정말 가장 좋은 것을 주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편의 다윗의 이야기는 신약에서 예수님의 이야기로 해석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시간에 기도하는 말씀을 받는 우리에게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다윗의 이야기를 들으러 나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더 깊이 묵상하기 위해서 나온 건 맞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겪는 나의 이 고난과 아픔을 어떻게 이길 것이냐 라고 한 내 삶의 적용의 그 해법이 있습니다. 그 적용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나에게 지금 숨어 계시는 하나님, 내가 지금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까지 나와서 간절히 구하는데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그 하나님은 내게 지금 숨어 계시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요? 이 절입니다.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게 그 몸을 굽혀서 저 높고 높은 하늘에서 이 낮고 낮은 나를 굽어보시는 하나님, 굽어보시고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 내 마음은 어때요? 내가 나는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나를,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나를, 사람들은 외면하는 나를 하나님은 나를 굽어 살펴주시고 나에게 응답하실 것이라고 지금 확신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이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이 상황은 예수님께서 이제 곧 십자가를 지게 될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십니다. 여러분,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 백 퍼센트 하나님이지만 백 퍼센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신 예수님은 그 십자가 앞에서 고민 가운데 기도하십니다. 과연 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맞습니까? 이 잔을 내게서 하나님 하실 수 있다면 거두어 가시면 어떻겠습니까? 고민할 정도로 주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죄악을 더하는 이 고난과 상황이 예수님조차도 감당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오 절입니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자, 그 원인이 뭐였어요? 바로 위에 나오는 사 절이죠. 바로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사망의 위험, 죽음이라고 하는 공포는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께 너무나 너무나 괴로운 것이었어요. 그 사망의 공포 때문에 오 절은 두려움과 떨림이 임하고 공포가 나를 덮었다라고 말합니다. 오죽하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겠습니까? 오죽하면 정말 이 잔을 내게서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했겠습니까? 이때의 마음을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육 절입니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자, 내게 만약 날개가 있다면, 내가 비둘기였다면 훨씬 날아가서 이 상황을 피했을 텐데 어디로 가요? 칠 절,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물렀을 텐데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비둘기가 아니고 내겐 날개가 없어서 여기 있구나, 이 고난 가운데 맞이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도 기도하셨습니다. 할 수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할 수 있다면, 앉을 수 있다면, 십자가를 피할 수만 있다면. 그러나 그렇게 기도했지만, 그러나 결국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그러나 아버지여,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결국 나는 피할 수 없고요. 결국 나는 이 상황을 직면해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내가 비둘기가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이것은 도리어 어떤 말이에요? 내가 비둘기라면 피했을 텐데, 도망갔을 텐데 라고 하는 가정이 아닙니다. 나는 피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인정입니다. 나의 지금 이 상황을 대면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이 사망의 공포 가운데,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어떻게 이 문제를 이겨낼 수 있을까를 지금 대면해내는 것입니다. 그 대면의 결과가 바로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이 사망의 공포와 이 두려움과 이 낭만 가운데 내가 방법을 찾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을 의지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 경험과 지식을 동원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 그러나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구원하실 분이 여호와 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결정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결정만 한 것이 아니에요. 결정하고 실천했어요. 시편의 기자는 어떻게 실천했습니까? 십칠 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아멘. 시간을 정했어요. 하루에 세 번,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시간을 정했어요. 이 세 번의 시간 동안 내가 근심하겠다, 탄식하겠다. 아니, 근심과 탄식이 뭐가 자랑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실 것이다. 내가 시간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한다면, 부르짖는다면, 다만 그것이 근심일지라도 탄식일지라도 하나님 내 소리를 들으실 것이다 라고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니엘은 하루 세 번 시간을 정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했습니다. 몸은 지금 바벨론에 와 있지만, 몸은 지금 멀리 바벨론의 포로로 와 있지만, 그러나 여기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만방에 보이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찬양하는 기도를 하루 세 번 드렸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시간을 정하여 기도할 때 제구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다가 성전 미문 앞에 앉은 장애인, 신체 장애인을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내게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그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놀라운 일은 언제 벌어집니까? 시간을 정하여 기도할 때 이루어집니다.
내가 뭔가를 할 줄 알아서, 내가 뭔가 할 수 있어서 내 힘을 동원할 때가 아니라 내가 겸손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예수님도 왜 잡혀가시던 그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다가 그 일을 맞이하셨을까요? 예수님조차도 기도하지 않으면 그 십자가를 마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조차도 온전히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그 마음은 바로 기도하는 자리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기도하러 나오셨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왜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우리가 겪고 있는 그 문제의 해결자가 아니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찬양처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키시리. 왜요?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지금 내게 보이지 않지만 숨어 계시지요. 숨어 계시는 하나님 어서 나타나 주셔서 짠 하고 내게 하나님의 거룩한 응답을, 하나님의 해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오십오 편은 비록 탄식하는 마음이요 비탄하는 시지만 이렇게 끝납니다. 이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노란색을 드시고 표시해 보시겠습니까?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예수님은 결국 그 십자가의 고난, 그 어마어마한 짐을 여호와께 맡겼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뜻이거든 내가 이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그 잔을 내가 마시겠습니다. 주여, 내 짐을 여호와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길 때 그가 너를 붙들어 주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신다 하셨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한 번의 요동도 없이 끝까지 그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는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오늘 우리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더 이상 세상 유혹 가운데 이리저리 쓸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이게 좋을까? 저게 나을까? 이렇게 해야 될까? 머리를 쓰고 계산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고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용기와 의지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 시간 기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고난을 이기고 마침내 승리하신 우리 주님의 발걸음을 뒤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성민가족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셨던 그 겟세마네의 기도를 떠올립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도 어렵고 힘들고 매일매일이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어찌할 것입니까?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을 정하여 주께 나왔습니다. 시간을 정하여 부르짖어 기도하겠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주님께서 그 십자가의 고난 가운데 주여 흔들리고 아파하셨으나 곧 그 짐을 여호와께 맡기고 요동하지 않았던 것처럼 저희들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우리의 삶을 이겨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눈물을 닦으시는 주님, 그 고통을 아시고 다가와 우리를 품어주시는 주님, 우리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고 오늘도 믿음으로 출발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주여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십자가의 그 고난을 맞이했던 예수님처럼 저희들도 지금은 아프고 지금은 눈물 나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숨어 계셔서 우리에게 나타나시면 허락하실 하나님의 위대한 뜻과 계획을 믿고 저희들 그 상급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견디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